복분자는 풀렸고.
<laughs> 성이야, 성이야, 성이야. 이리 줘, 이리 줘, 이리 줘, 이리 줘, <laughs> 이리 줘, 이리 줘, 이리 줘, 이리 줘, 이리 줘.
저, 아빠 저 뺏어가면 뺏어가든지.
<laughs> 이리 줘, 이리 줘, 이리, 이리, 이리 줘. 어. 이리 주세요. 이거, 이거. 어디로 가요? <laughs> 이거, 이거. 이리 줘, 이리 줘, 이리 줘, 이리 줘, 이리 줘. 침 다 흘리고 오세요. 침 다 흘리고 옷 다 젖고, 에? 안 주면 울고, 에? 이거 사러 갔는데 엄마하고 이렇게 좋아할 줄 몰랐네. 딸내미가 네. 이렇게 좋아할 줄 몰랐지. 에? 이렇게 좋아할 줄 몰랐지. 누구 딸? 아빠 딸? <laughs> 이거 주세요. 이리 주세요. 이리 주세요. <laughs> 이리 주세요. 에? 에?
와, 정말 잘 쪘네요.
송이. 송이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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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꽉 줘. 꽉 줘. <laughs> 빨리 먹어, 빨리 먹어, 빨리 먹어, 빨리. 빨리 먹어. 네. 뺏어 먹어, 누가. 빨리 먹으세요. 빨리 먹으세요. 에이, 송이. 송이야? <laughs> 송이야? 송이야? 응, 그랬어? 송이. 얼마나 좋아요? 얼마나 좋아요? 아이고, 아이고, 한번 일어나 보고 싶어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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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우리 송이. 아이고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섰네.
섰네.
섰네. 섰네, 송이. 섰네. 어, 아이고.
아이고.
<laughs> 어떡해. 송이 어떡해.
어, 또, 또. 미안, 미안.
또 섰네.
송이 섰다.
그만. 손. 오늘 기분 최고네, 우리 송이. 우리 송이 기분 최고야. 어? 송이 기분 최고지? 아빠랑 있은 게. 아빠랑 있은 게 최고지? 아빠랑 있은 게 최고지? 최고지? 아이고 좋아라. 아이고 좋아라. 아이고 좋아라. 아이고 좋아라. 아이고 슬라고. 그만 가. 야, 아빠. 아빠 안 돼, 안 돼. 유튜브 찍어, 유튜브. <laughs> 송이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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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울기도 해야 돼. 왜? 뭐 없어? 이건 안 좋은가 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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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마. 응, 알았어, 알았어, 마마.